안녕하세요. 드디어 예쁜 옷들이 와르르 나오는 가을이 왔습니다. 올가을에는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옷장 속에 분명히 옷은 많은데 입을 게 없어 보여서 슬슬 고민이 많을 시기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유행 타지 않고 매년 가을마다 주구장창 입을 수 있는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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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기본템, 필수템 총 10가지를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제품별로 활용 팁까지요. 보여드리는 제품 중에서 혹시나 놓치고 있던 제품은 없는지 꼭 체크해보시고 여러분들의 가을 코디 고민을 확 줄여줄 제품들이니까 가급적이면 꼭 장만해두길 바랍니다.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카테고리 바로 아우터. 가을에는 또 아우터의 계절이잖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꼭 준비해야 하는 필수템은 블랙 컬러의 자켓입니다. 검정색 자켓은 어떤 이너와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려서 다양하게 스타일링하기 간편한 basic of basic 아이템이에요. 포멀 룩에도 어울리고 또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다 보니까 정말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습니다. 블랙 자켓 중에서도 이렇게 넉넉한 스탠다드 핏 그리고 어깨 패드가 과하지 않게 들어간 제품이 확실히 데일리하게 활용하기 좋아요. 쉽게 활용할 만한 코디 몇 가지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자켓 안에 흰 색깔 반팔 티 그리고 청바지 이런 코디는 사실 실패가 없는 코디라고 할 수 있죠. 넉넉한 블랙 컬러의 자켓과 그리고 몇 년 전부터 쭉 보이는 이런 바이커 쇼츠, 이런 짧은 하의와도 찰떡으로 잘 어울립니다. 좀 더 트렌디한 무드도 낼 수 있고요. 그리고 검은색 미니스커트와 함께 매치하면 마치 셋업 같은 느낌으로 깔끔하게 semi formal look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을 기본 아우터의 양대 산맥, 블랙 자켓만큼이나 활용도가 정말 높은 체크 패턴 자켓입니다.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쉽게 낼 수 있다 보니 저도 가을용 체크 패턴 자켓은 꽤 많이 갖고 있어요. 체크 자켓 중에서 가장 데일리하게 찾고 계신다면 이런 포인트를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체크 패턴이 너무 화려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 체크 선이 좀 굵직굵직하다거나 너무 눈에 띄는 그런 컬러감이면 좀 조화롭게 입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함께 매치할 아이템들과 잘 어우러질 이런 차분한 톤으로 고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켓 안에 폴라티와 청바지 이렇게만 입어주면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데일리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고요. 또는 자켓, 미니 원피스, 그리고 웨스턴 부츠, 이 조합도 굉장히 트렌디하고 매력적이에요. 자켓과 기본 티, 슬랙스 이런 조합도 개강룩, 출근룩에 빼놓을 수 없는 굉장히 클래식한 코디입니다. 그 다음은 두툼한 가디건. 가디건은 자켓보다는 좀 더 내추럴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있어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살려서 스타일링하고 싶을 때 이런 가디건을 딱 걸치면 됩니다. 일교차가 큰 가을에 따뜻하고 포근하게 체온도 유지할 수 있고요. 가디건 종류도 정말 다양할 텐데 제 취향으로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휘뚜루마뚜루 걸칠 수 있는 이런 기본 컬러, 그리고 저는 가디건의 부한 느낌은 원치 않아서 크롭 가디건을 선호해요. 입었을 때 그 특유의 발랄한 느낌을 좋아해서 가디건 안에 검은색 이너 그리고 청바지 코디 걱정 없이 데일리 룩으로 딱 좋은 룩이고요. 그리고 청바지가 아니라 갈색 면바지, 이런 포근한 가디건에 가을가을한 색감을 한 스푼 더하는 것도 잘 어울려요. 그리고 가디건 안에 롱원피스 이렇게 입어주면 약간 분위기도 있어 보이고 러블리한 코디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카테고리는 상의. 먼저 화이트 기본 티입니다. 이런 흰 색깔 기본 티는 가을에도 쭉 유용한데요. 자켓, 트렌치코트, 가디건 등등 가을에 입는 아우터와 가장 무난하게 매치하기 편해요. 기본 티를 그냥 아무거나 입는 것보다는 웬만하면 가을 아우터와 좀 잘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의 기본 티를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이 넥라인이에요. 이렇게 목선 있죠? 이 네크라인에 들어가 있는 밴딩의 두께감이 막 두껍지 않고 좀 얇게 나온 걸수록 클래식한 분위기가 있달까요? 이 반팔티의 두께감도 엄청 두꺼운 것보다는 약간 얇고 차르르하게 몸에서 흐르는 듯한 핏감인지도 함께 체크하시면 좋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기본 티를 안에 입어놓고 아우터로는 오버핏 자켓, 아래에는 청바지 이렇게만 입어놔도 충분하고 또 화이트 컬러의 기본 티랑 트렌치코트 이 조합도 꾸준히 질리지 않는 가장 베이직한 코디예요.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가을 데일리 룩의 정석입니다. 그리고 FW 기간 동안 빼놓을 수 없는 이너 폴라티. 다크한 컬러감의 폴라티야말로 가을뿐만 아니라 겨울까지도 쭉 입을 수 있는 완전 기본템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 까만 블랙 컬러의 폴라티보다는 이렇게 살짝 덜 어두운 차콜색 폴라티가 좀 더 아우터랑 매치하기 좋은 것 같아요. 컬러감이 한 끗 차이지만 가을 코디를 비교적 부드럽게 완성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이 제품의 차별점은 이 소매에 있는데요. 소매에 있는 이 금색깔 단추 포인트 덕분에 단독으로 입어도 밋밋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것도 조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폴라티도 완전 기본템이니까 돌려 입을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많은데요. 차콜색 폴라티를 위에 입어놓고 아래에는 청바지 이렇게 아우터 없이 입어도 충분하고요. 아니면 가디건을 아우터로 걸쳐서 조금 더 따뜻하고 데일리하게 입을 수도 있습니다. 또 제가 굉장히 자주 입는 차콜색 폴라티와 미니스커트 그리고 오버핏 자켓, 이 조합은 제가 특히 많이 입는 코디예요. 폴라티로 보온성도 잡고 룩도 우아하게 연출할 수 있고 활용도가 정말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기본템은 가디건. 이거는 아우터로서의 두툼한 가디건이 아니고 가디건의 단추를 모두 잠가서 상의처럼 입을 수 있는데요. 이런 가디건은 입었을 때 편안하면서도 좀 차려입은 듯한 느낌이 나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이런 얇은 가디건은 보통 몸에 핏되게 나올 텐데요. 그것과 상반되게 아래에는 와이드 핏 청바지를 매치하면 진정한 꾸안꾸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얇은 가디건 아래에다가 슬랙스를 매치하는 것도 찰떡이죠. 코디에 힘을 빡 주고 싶진 않은데 그렇다고 너무 대충 입는 건 싫을 때, 그럴 때 이런 얇은 가디건이 정말 유용할 거예요. 그 다음 기본템 셔츠! 입기만 해도 깔끔하고 시크한 무드가 느껴지는 아이템이죠. 이런 기본적인 화이트 컬러의 셔츠도 좋고 아니면 화이트 베이스의 이런 스트라이프 셔츠도 괜찮습니다. 이런 셔츠는 너무 타이트한 핏 말고 제가 가지고 온 것처럼 살짝 넉넉한 핏이 좀 다양하게 연출하기 편해요. 혹시나 셔츠보다는 조금 더 차르르한 블라우스 같은 스타일을 좋아하신다면 셔츠를 블라우스로 대체하는 것도 괜찮아요. 화이트 셔츠와 청바지 이렇게 기본템을 매치해서 심플하게 입어도 충분하고요. 화이트 셔츠 위에다가 조끼 그리고 아래에다가는 미니스커트 이런 포인트 아이템들을 레이어드해서 트렌디하게 연출하는 것도 좋고요. 스트라이프 셔츠와 조거 팬츠 이렇게 편하고 캐주얼한 one mile wear 스타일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하의 기본템. 먼저 청바지예요. 솔직히 청바지는 뭔들 안 어울리겠습니까? 매일매일 입어도 질리지 않고 편하고 매력적인 코디를 연출할 수 있고 캐주얼 룩이나 semi formal look에도 아주 많이 사용되는 게 바로 청바지예요. 가을에는 특히 청바지에 손이 많이 가니까 청바지 깔별로 핏별로 다양하게 갖고 있는 것도 정말 괜찮아요. 청바지와 기본 티 그리고 자켓, 캐주얼함과 포멀함이 적절히 섞여 있는 세련된 데일리 룩이고요. 그리고 청바지 위에 니트, 이것도 포근하고 누구나 매치하기 편한 데일리 코디. 그리고 방금 전에 보여드렸었던 가디건과 sleeveless setup, 이렇게 청바지와 함께 매치했을 때에도 무난하게 입기 좋아요. 그 다음은 블랙 컬러의 슬랙스. 이것도 모두가 정말 기본적으로 갖고 있을 것 같은 아이템인데요. 검은색 슬랙스도 웬만하면 거의 모든 옷과 두루두루 잘 어울려서 실패 없는 코디를 완성하기 좋은데요. 전 이렇게 넉넉한 와이드 핏도 좋아하고 아니면 살짝 곡선으로 떨어지는 부츠컷 핏감의 슬랙스도 입으면 다리가 늘씬해 보여서 또 손이 많이 갑니다. 그리고 이런 슬랙스는 신발 고르기에도 편하죠. 운동화, 단화, 부츠 모두 잘 어울리는 그런 기본템이에요. 검은색 슬랙스와 검은 색깔 자켓 그리고 안에는 반팔티 이렇게 입어놓으면 깔끔한 셋업 코디를 완성할 수 있고요. 그리고 블랙 컬러 슬랙스 위에는 조금 튀는 상의를 입는 것도 괜찮아요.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리니까 포인트템이랑 매치하기에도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기본템 미니스커트. 미니스커트가 은근히 단정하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을 주기 좋아요. 이것도 너무 화려하게 꾸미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너무 안 꾸미기에는 조금 신경 쓰일 때, 그럴 때 이런 미니스커트가 또 아주 유용합니다. 저는 미니스커트 중에서는 가장 활용도가 높고 그리고 체형도 많이 타지 않는 세미 A라인 핏감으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미니스커트 위에 기본적인 상의 그리고 오버핏 자켓 이렇게 심플하지만 발랄한 분위기의 셋업 코디를 연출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미니스커트에다가 루즈 핏 니트, 부츠 이 조합도 예뻐요. 특히 짧은 치마에는 이렇게 발끝부터 기장감이 좀 위까지 올라오는 이런 미디 부츠가 정말 잘 어울려요. 자, 이렇게 올가을에 꼭 필요할 기본템들 쭉 봤는데요. 솔직히 이 기본템들만 잘 매치해도 매일매일 다양한 분위기로 연출할 수가 있겠죠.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 까지! 후.